엄마 줄 거야.
끝났어? 그래.
그래.
아니야? 아, 했구나.
한번 그냥 잠깐 보여줬어.
찢어질 것 같아.
금방 찢어지겠는데?
아유, 저거 찢어지면 좀 속상한데.
왜 이렇게 자꾸 막 돌아다니는 거야? 오, 곧 찢어진다. 곧 찢어진다. 하, 정말. 찰떡이, 찰떡이. 이거 바닥 장판 조각을 가지고 기차놀이 시작한 찰떡이들. 밖에 보면은 이제 밤이라서 자야 될 시간인데 자지 않고 기차놀이를 하고 있는 찰떡이들. 그냥 좋아. 둘이 끝에 잡으면 좀 더 너네가 편할 텐데, 너네. <laughs> 놓쳐서 속상해. 놓쳐서 속상해. 어떻게, 뭐야, 왜 쭈만 잡어. 그래, 같이 잡고. 너네 손 엄청 꼬이고 불편해 보이는데? 그러니까 놓치지. 어떻게 할 거야? 아니, 왜 가버려? 그러면 이거 매트 조각을 가지고 기차놀이 하던 찰떡이들 영상은 여기까지. 아빠.